요한복음 6장 60절로 63절 말씀. 예, 하이라이트는 63절에 있습니다. 제가 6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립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우리 주님께서 6장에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우리 육신의 양식이 아닌 하늘로서 내려오는 생명의 떡, 생명의 피를 말씀하시면서 내가 주는 내 살이 그 생명의 양식이요, 생명의 떡이요, 내 피가 너에게 진정한 생명의 음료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말씀을 하실 때 거기 있는 그 무리들과 심지어 주님의 제자까지 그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저 사람이 자기의 살을, 자기의 피를 우리에게 음식으로, 양식으로, 음료로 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주님께서 60절에 이 말이 어려우냐 하시면서 63절에 더 어려운 말씀하십니다. <laughs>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 쉽게 설명을 하실 줄 알았더니 더 어렵게 한번 묻겠어요. 여러분들, 살리는 것은 영이니 그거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우리를 살리는 것은, 우리를 정말 진정한 살아있는 하나님께 나가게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섬김과 우리의 어떤 기도와 예배 가운데 생명이 있는 것은 성령이다. 여기 영이라는 말은 오늘 보면 성령입니다. 뉴마, 프누마. 살리는 것은 성령이다. 이것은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그 다음 구절, 육은 무익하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오늘 뭐 시간이 없으니까 다 물어볼 수는 없고 한번 한 2, 3초 동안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들, 육이 무익하다는 주님의 말씀의 의미가 무슨 뜻일까요? 육은 무익하다. 육신은, 영어로 보면 the flesh profits nothing or flesh does not count, or counts for nothing. 그렇게 지금 번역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육신은 아무 가치가 없다. 이런 이제 원어의 뜻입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의 육이 무익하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육신 가운데 사는데 어떤 의미인가? 오늘 사실 포커스는 63절 하반절에 있지만은 오늘 주님의 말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이 무익한 게 우리 삶에 무엇인가 우리가 함께 한번 잠깐 생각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나의 것이 나의 것과 또 세상의 것과 더 나아가서 마귀의 것과 또 성령의 것을 좀 분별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참 임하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자, 육이 무익하다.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께 제가 다 이렇게 여쭤보면은 여러분 나름대로 이렇게 정답이 나올 줄 아는데 뭐 여러 가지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지만 제가 세 가지만 일단 아닌 거예요. 이 의미가 아닌 거 한번 짚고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동의가 되시면, 동의가 안 되시면 한번 기도해 보시고, 성령께서 진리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첫 번째로 제 생각에 육은 무익하다. 이 뜻의 의미가 아닌 것은 우리의 몸의 욕구는 다 죄악이다 라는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육신의 모든 욕구, 이를테면 식욕, 우리가 지금 밥 먹고 늦게 왔잖아요. 그 식욕 자체가 죄다 내지는 악하다. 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성욕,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땅 가운데 정말 충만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주신 이러한 성욕, 물론 이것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아닌 것들은 그것은 이제 음란이죠. 그렇죠? 그래서 음란은 에피라는 그 단어가 붙어서 정상적인 욕구 위에 넘어가는 게 사실 음란입니다. 자, 그렇다고 우리에게 주신 이 육신의 욕구, 이것이 죄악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육이 무익하다 이 말씀에 아닌 것은 우리 인간에게 주신 우리의 이 몸에, 우리 육신의 모든 그러한 욕구가 다 죄고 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동의가 되십니까? 예. 두 번째는 우리 육신의 모든 것이 다 의미가 없다 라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육신의 어떠한 육신의 행하는 것, 예. 이것이 다 의미가 하나님 앞에 의미가 없다. 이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이 이거는 뭐 그냥 이것은 아니다. 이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만일에 그런 뜻이라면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너희의 몸의 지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병기로 드리라고 말씀 안 하시죠. 그렇죠? 그리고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 영혼은 먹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무엇이 우리 육신이 먹습니다. 그렇죠? 제가 육신을 먹다가 제 입술을 제가 씹었잖아요. 예. 이 육신. 그래서 이 육의 모든 것들이 먹고 마시는 자체가 의미가 없다. 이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먹고 마심을 통해서도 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다 없다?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육이 무익하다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의 육신의 모든 욕구 자체가 이블이고 죄악이라는 뜻은 아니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육신 가운데에서 거하면서 하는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실 그것이 사실이면 초대교회의 가장 큰 이단이었던 영지주의가 그렇게 믿었습니다. 영지주의는 좋은 것, 선한 것은 보이지 않는 영혼밖에 없기 때문에 이 육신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육신 가지고는 마음대로 우리가 뭐 죄를 짓든지 살든지 뭐 하든지 육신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육신은 아무렇게 살아도 뭐 별로 전혀 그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믿었던 그러한 초대교회의 이단과 지금 이 시대의 구원파들이 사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신, 우리 육이 무익하다가 아닌 것은 그 두 가지 뜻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관건이 무엇인가? 관건은 그러면 이 육이 무익하다는 이 의미가 무엇일까? 네. 첫 번째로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의 육신의 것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어떻게 이렇게 연결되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삶과 그러한 기도, 그러한 예배가 될 수가 없다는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시니 예배하는 자가 어떻게 해요? 신령과 영과 그 다음에 진리로 드리라는 그 말씀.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것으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어떻게 연결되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기도, 예배, 삶은 우리의 이 육신의 것으로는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힘으로도 안 되고 우리의 육신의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여호와로, 여호와의 신으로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며 그러한 믿음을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육신이 무익하다는 그런 의미는 우리 육신의 것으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기도, 그러한 예배, 그러한 삶이 될 수 없다. 두 번째로 육신이 무익하다는 의미는 육신의 욕구와 하나님의 욕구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아니, 성경에서는 서로 대적하는 관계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육신이 무익하다는 그 의미는 우리의 육신의 이 욕구만을, 이 육신의 이것만을 우리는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는 그러한 삶, 예배, 기도, 섬김이 가능하지 않을 뿐더러 우리의 육신의 욕구는 하나님의 욕구와는 대적이 되는 그러한 것이다. 이 육이 무익하다는 의미는 우리의 육신의 이 욕구와 이 소욕은 하나님의 소욕과 하나님의 소욕을 대적하는. 그래서 이들 우리가 하나님의 소욕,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든지 아니면 우리 육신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두 가지는 동시에 할 수 없는 그러한 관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육이 무익하다.
그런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육이 무익하다, 이런 의미는 우리가 육신적으로 계속 살면, 아니 육신적으로 사는 그 순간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를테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정말 육신 가운데서 계속 육신의 삶만을, 육신의 욕구만을 계속해서 충족하면서 산다면 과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거듭난 그러한 구원받은 사람인가 한번 질문, 의심이 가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계속 살면은 반드시 죽는다고 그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죽음의 의미는 무엇이죠? 분리입니다. 분리. 육신의 죽음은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육과 분리되는 것이고, 영원한 죽음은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비잉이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육신 가운데 살자 거하잖아요. 그럼 그때는 죽는 거예요. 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는 의미는 우리가 죄를 범하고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소욕을 이룰 때는 우리 육신의 삶은 아직도 숨을 쉬고 심장은 고동이 계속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삶은 하나님과 분리된 삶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렇게 살면은 결국은 그 사람은 죽습니다. 제가 구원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러나 정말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러한 한 사람이 계속해서 육신에 거하면서 육신의 소욕을 이루고 산다면은 과연 그 영혼이 그 언젠가 죽기 전에 하나님을 만난 그러한 구원의 체험이 있는 그런 사람인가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어떻게 해요? 죽을다. 거기는 저는 어떤 신학적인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지만 이것이 어떤 의미다. 저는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 한번 기도하면서 육신적으로 살면 죽는다, 반드시 죽는다. 다른 건 몰라도 그 육신 가운데 사는 그러한 그 순간은 하나님과 분리된 삶입니다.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섬김에 이 귀한 이 목요일날 저녁에 모여서 우리가 중보할 때 정말 살리신 영이 우리의 중보 기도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기도가 임하신 곳에 살리는 영의 역사가 있는 그러한 생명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살리는 영이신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는 구하고 그분을 의지합니다. 힘으로 능으로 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내가 지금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바로 곧 살리는 영이요, 그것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른 말은 우리가 로고스는 기록된 말씀, 그렇죠? 그리고 우리 영원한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우리 주님을 얘기할 때 로고스 이렇게 얘기하고, 소위 우리가 말씀이 내게 개인적으로 와가지고 내가 받은 말씀 내지는 생명의 말씀이 된다 할 때는 우리가 무슨 말씀 쓰죠? 네? 레마라고 쓰죠. 레마. 네, 레마타스라는 이 말인데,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것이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이 시대와 이 교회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바로 살리시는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해 이제 아직도 1월달이니까 아직도 신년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우리 목요일 날 나오시는 중보 기도자 여러분들께 제가 저를 비롯해서 좀 도전하고 싶은 것은 올해는 더욱 말씀을 좀 더 깊이 우리가 묵상하고 말씀을 우리가 외우고 말씀을 정말 순종하는 그러한 해가 됐으면 참 좋겠다. 네. 레마를 듣는 통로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기도 가운데 성령께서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감동으로 말씀하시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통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여러분들 이 말씀 없이 레마는 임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에 벗어난 레마는 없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정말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살리신 영이고 그의 생명인데, 올해는 그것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좀 더 가까이 하는 그러한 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적어도 우리 중보기도 동역자들은 올해는 적어도 절대로 제가 율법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부탁하는 거 아니고, 그래도 적어도 우리는 성경을 그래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말씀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번 올해는 최소한 일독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레마, 내가 너에게 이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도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 참 우리를 살리는 것은 우리의 성화의 과정에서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중보기도 사역, 우리의 전도와 선교, 우리의 모든 사역 가운데 생명이 있게 하시고 열매가 있게 하시고 정말 살리시는 영이 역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정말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우리는 대하면서 또 말씀을 깊게 우리가 참 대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을 보면서 정말 올해는 저희 우리의 삶이 이 말씀 가운데 더 뿌리가 내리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 각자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공동체에게 말씀하시는데 참 그 살리시는 생명의 말씀, 레마의 말씀을 우리가 늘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그 말씀에 충만한, 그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기 위해서 정말 1월달이 벌써 다 지나가지만 저희들 참 지금이라도 주님 은혜 가운데 결단하면서 올해에는 저희들이 정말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우리가 실제적으로 결코 율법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살리시는 영이신 레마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경의 말씀을 더 가까이 대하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정말 올해는 최소한 일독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